킹그룹 본사 사십오 층 회의실은 아침 햇살이 유리창을 타고 스며들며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신입 인턴들이 줄지어 앉아 긴장된 표정으로 인사팀의 설명을 듣고 있었죠. 그중 한 사람, 깔끔한 정장을 입은 남자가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킹그룹의 후계자 왕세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에게는 세자라는 이름도 재벌가의 무게도 없었습니다. 그는 왕현이라는 이름의 신입 인턴으로 평범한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죠. 세현의 시선이 옆자리의 한 여직원에게 멈췄습니다. 단정한 단발머리, 수수한 옷차림이지만 눈빛이 따뜻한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바로 홍보팀 계약직으로 새로 들어온 리나였습니다. 리나는 긴장된 듯 손끝을 자꾸 만지작거리며 강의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여기 복사기 버튼이. 아, 안 되네요. 리나가 작게 중얼거렸을 때 세연이 조용히 일어나 다가갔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복사기를 재설정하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리나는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다가 감사합니다 하고 수줍게 웃었죠. 그때 박 부장이 문을 열고 들어오며 인턴들에게 팀 배치를 공지했습니다. 홍보팀엔 왕현 씨와 리나 씨가 함께 들어갑니다. 리나의 얼굴에 미묘한 긴장과 안도감이 스쳤습니다. 세연은 그 표정을 보며 묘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처음으로 누군가의 반응이 그에게 의미 있게 다가온 것이었죠. 오리엔테이션이 끝나고 복도는 분주한 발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세연은 사람들 사이를 걸으며 생소한 공기 속에서 자신이 진짜 세상을 걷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왕가의 저택에서는 결코 맡을 수 없던 사람 냄새가 이곳에는 가득했죠. 그의 입가에 자연스레 미소가 번졌습니다. 오늘 첫날인데 고생하셨어요. 리나가 인사를 건네며 엘리베이터 앞에서 그를 기다렸습니다. 세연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고개를 끄덕였죠. 리나 씨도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잠시 맞닿았고 그 짧은 순간이 하루의 모든 피로를 잊게 만들었습니다. 오비서는 복도 끝에서 그 장면을 보고 있었습니다. 회장의 명령으로 세연을 지켜보는 그의 눈빛에는 걱정이 깃들어 있었죠. 세자께서 평민 세상에 너무 깊이 들어가선 안 되는데. 그의 속삭임은 공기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리나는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미묘하게 웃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왕현이라는 이름이 계속 맴돌고 있었죠. 그리고 그 순간 세현 역시 사무실 창가에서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오늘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그날 두 사람의 운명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홍보팀은 신제품 런칭 준비로 분주했습니다. 회의실마다 보고서와 디자인 시안이 쏟아졌고 직원들의 얼굴에는 피로가 깔려 있었죠. 리나는 새벽부터 나와 커피를 나르고 인턴인 세현은 묵묵히 서류를 정리했습니다. 그는 재벌가의 상속자였지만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의 깔끔한 정리 습관과 세심한 태도는 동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었죠. 그러나 리나는 그가 단순한 인턴이 아니라는 묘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행동 하나, 말투 하나가 평범한 사람과 달랐습니다. 그는 커피잔을 내밀 때도 고개를 숙였고 모든 사람에게 존댓말을 썼습니다. 어쩐지 다른 인턴들과는 좀 달라요. 리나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점심시간 구내식당에서 두 사람은 우연히 같은 줄에 섰습니다. 리나가 계산대 앞에서 지갑을 떨어뜨리자 세연이 재빠르게 주워주었습니다. 항상 조심하세요. 그의 짧은 말 한마디에 리나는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런 리나의 모습을 본 동료 직원 수지는 장난스럽게 웃었죠. 리나 씨, 그 인턴 좀 신경 쓰는 거 아니에요? 리나는 손사래를 쳤지만 얼굴의 미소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세연은 사무실에 남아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조명이 희미하게 비추는 가운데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는 잠시 손을 멈추고 창가에 기대었습니다. 이런 평범한 하루가 왜 이렇게 좋을까요? 그의 눈빛에는 낯선 설렘이 비쳤습니다. 한편 오비서는 회장실에서 왕도현 회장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세자께서 인턴 생활에 너무 몰입하고 계십니다. 회장은 차가운 표정으로 서류를 덮었습니다. 흥미롭군. 하지만 그게 오래가진 않을 거야. 그의 말은 단호했고 방 안의 공기는 한층 무거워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리나는 팀장 박 부장에게 호출을 받았습니다. 리나 씨, 신입 인턴 왕현 씨랑 자료 검토 같이 해요. 당신이 좀 챙겨줘요.
그 말에 리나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같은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사실이 어쩐지 기대되었죠. 세연은 그 말을 듣고도 아무렇지 않은 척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그 둘의 시선은 이미 서로를 향해 있었습니다. 눈빛 속엔 묘한 불안과 설렘이 함께 섞여 있었죠. 그날부터 두 사람의 일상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홍보팀 사무실은 다음 주 열릴 대규모 발표회 준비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리나는 프레젠테이션 영상을 편집하느라 점심도 거른 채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세연은 옆자리에서 조용히 도표를 수정하며 리나의 손끝을 힐끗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집중한 표정이 이상하게 마음을 끌었죠. 그러나 그 평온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본사 회장 비서실에서 예상치 못한 인물이 홍보팀을 찾았습니다. 오비서가 팀장 박 부장을 찾아와 회장의 메시지를 전하던 중 책상 위에 놓인 한 장의 신입 인턴 명단을 보게 되었죠. 그 명단에는 왕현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오비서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는 서류를 덮으며 아무 말 없이 방을 나섰습니다. 잠시 후 리나는 팀 복사기를 쓸어 갔다가 이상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복도 끝에서 오비서가 세연에게 낮은 목소리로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죠. 이제 곧 회장님께서 직접 오십니다. 준비하세요. 리나는 그 말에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회장님이 직접? 인턴한테 왜? 그녀의 가슴이 이상하게 뛰었습니다. 그날 저녁 세연은 오비서와 함께 회장실로 불려갔습니다. 왕도현 회장은 차가운 눈빛으로 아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 회사 안에서 감정 섞은 행동은 하지 마라. 내가 누군지 잊지 말아야지. 세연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손은 주먹을 쥔 채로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선 세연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그는 곧장 엘리베이터로 향하다가 문 앞에서 리나와 마주쳤습니다. 리나는 그가 힘없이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세연은 잠시 눈을 피하다가 억지로 웃었습니다. 그냥 피곤해서요. 내일 이야기해요. 리나는 대답을 들었지만 마음이 놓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투가 어딘가 슬펐고 그 미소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자 리나는 그 자리에 한동안 서 있었습니다.
저 사람 뭔가 숨기고 있어요. 그녀의 눈빛엔 호기심과 불안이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한편 오비서는 회사 밖 주차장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휴대폰을 꺼내 회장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세자께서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그렇다면 정리해라. 그 문자를 본 오비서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평생 충성해온 그가 이제 세자를 지켜야 할지 막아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 세연은 일부러 리나를 피했습니다. 회의 시간에는 끝까지 말을 아꼈고 점심도 혼자 해결했습니다. 리나는 그런 세연의 변화를 느끼며 불안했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다정했던 사람이 이토록 차갑게 식어버린 듯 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요? 그녀는 답 없는 질문을 마음속에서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홍보팀이 야근을 하던 밤이었습니다. 팀장 박 부장은 급한 미팅으로 자리를 비웠고 사무실엔 리나와 세연 단둘이 남았습니다. 프린터가 멈추자 리나는 종이를 빼내려다 손을 대었습니다. 아, 뜨거워요. 그 소리에 세연이 재빨리 다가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많이 데셨나요? 그의 손끝이 닿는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세연은 손을 놓지 못한 채 낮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요. 그의 목소리엔 흔들림이 가득했습니다. 리나는 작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왜요? 도와준 것뿐이잖아요. 그 말이 끝나자 세연의 눈빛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손을 천천히 놓았습니다. 그러나 손끝의 온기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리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지하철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네온사인이 스쳐 지나가며 그녀의 얼굴에 빛을 비췄죠. 그녀의 머릿속에는 세연의 눈빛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 사람 뭔가 아파 보여요. 그냥 도와주고 싶은데. 그녀는 알 수 없는 감정에 잠식되었습니다. 한편 세연은 본가의 정원에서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달빛이 푸르게 내리쬐고 멀리서 분수의 물소리가 잔잔히 들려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적힌 명함을 손에 쥔 채 중얼거렸습니다. 왕현이 아닌 왕세연으로 살면 그녀를 잃게 되겠죠. 그의 눈가엔 얇은 빗줄기가 맺혔습니다.
그때 오비서가 다가왔습니다. 세자님, 회장님께서 내일 리나 씨를 다른 부서로 발령 내시겠답니다. 세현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분노, 그리고 깊은 슬픔이 번졌습니다. 그건 절대 안 돼요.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날 밤 킹그룹의 본사 창문 너머로 두 개의 빛이 멀리서 깜빡였습니다. 한쪽은 운명을 거스르려는 세자의 결심이었고 다른 한쪽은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한 여자의 마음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킹그룹 본사에 긴장된 공기가 흘렀습니다. 임원회의가 예정보다 일찍 소집되었고 직원들은 웅성거렸죠. 회장님이 직접 인턴 인사 문제를 논의하신대. 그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리나는 이유도 모른 채 이름이 회의 안건에 올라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회의실 안 왕도연 회장은 냉철한 표정으로 서류를 넘기고 있었습니다. 이 리나라는 직원, 인턴 왕현과 자주 접촉한다지? 오비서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즉시 인사 이동시키게. 불필요한 잡음은 내 그룹에 필요 없어. 회장의 한마디에 비서진들은 곧장 움직였습니다. 그 순간 문이 열리고 세연이 들어섰습니다. 그 결정 취소해 주시죠. 회의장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아무도 감히 세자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왕도연의 얼굴에 짙은 분노가 스쳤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짓이냐? 내가 누군지 잊었느냐? 세연은 단호한 눈빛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잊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까지 통제하실 순 없습니다. 오비서는 그 광경을 지켜보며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회의실 밖에서 대기 중이던 직원들이 수군거렸습니다. 방금 인턴이 회장님께 말대답한 거 봤어? 인턴? 아니야, 그 사람 뭔가 달라. 순식간에 복도는 소문으로 들끓었죠. 리나는 아무것도 모른 채 자신의 책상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박 부장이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리나 씨, 회장님 지시로 타부서 발령이 났어요. 당장 이동하래요. 그녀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지금요? 왜요? 나도 몰라요. 그냥 윗선에서 바로 내려왔어요. 리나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는데 모든 게 무너지는 기분이었죠. 그때 복도 끝에서 누군가 빠르게 걸어왔습니다.
바로 세연이었습니다. 리나 씨, 잠깐만요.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눈빛은 절박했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한순간 집중되었습니다. 세연은 그녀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이건 오해예요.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리나는 혼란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에요? 세연은 대답 대신 손에 쥔 명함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그 명함에는 킹그룹 부회장 왕세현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리나는 그 명함을 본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지금껏 함께 일한 그가 바로 회장의 아들이었다는 사실. 사무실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그녀는 명함을 내려다본 채 말없이 서 있었죠. 그리고 세연은 낮게 속삭였습니다. 이젠 숨길 수 없어요. 그 순간 모든 것이 폭풍처럼 휘몰아쳤습니다. 사랑은 이미 드러났고 가문은 그들을 갈라놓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리나의 눈앞에서 세연의 운명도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발령 통보 이후 리나는 하루아침에 외곽지사로 전출되었습니다. 그녀의 책상은 텅 비었고 동료들은 입을 다물었죠. 사무실에는 그 어떤 인사도 작별도 없었습니다. 세연은 본사 창가에 서서 그녀가 떠나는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리나가 타고 간 셔틀버스가 도로 모퉁이를 돌자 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날 밤 세연은 오비서를 불러냈습니다. 리나 씨가 어디로 갔는지 알아봐 주세요. 오비서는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세자님, 이제 그만하십시오. 회장님 뜻은 절대적입니다. 그녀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하지만 가문의 명예를 건드리셨습니다. 그 대답에 세연의 눈빛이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그는 잠시 말없이 서류 더미를 내려다보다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명예가 사람보다 중요하다면 그건 가문이 아니라 감옥입니다. 며칠 후 세연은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는 몰래 회사 차량을 이용해 외곽지사로 향했습니다. 눈발이 흩날리는 오후, 낯선 건물 앞에서 그는 차를 세웠습니다. 리나는 창문가 자리에서 묵묵히 일을 하고 있었죠. 세연은 조심스럽게 사무실 문을 열었습니다. 리나는 놀라 눈을 크게 떴습니다. 여길 어떻게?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세연의 표정엔 복잡한 감정이 서렸습니다.
미안해요. 다 내 탓이에요. 그의 말에 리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더 죄송해요. 당신이 그런 사람인 줄 몰랐어요. 두 사람의 사이엔 차가운 공기와 함께 미묘한 거리감이 생겼습니다. 세연은 한 발 다가가며 말했다. 다시 돌아가요. 내가 방법을 찾아볼게요. 리나는 눈을 피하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건 안 돼요. 이젠 우리 둘 다 위험해져요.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열리며 오비서가 들어왔습니다. 그의 얼굴엔 굳은 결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세자님, 회장님께서 모든 걸 알고 계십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세연은 분노로 주먹을 움켜쥐었습니다. 당신까지 나를 막을 겁니까? 저도 명령을 거스를 순 없습니다. 리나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만하세요. 더 다치기 전에요. 세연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어깨 위로 떨어지는 눈송이가 천천히 녹아내렸습니다. 그 순간 모든 약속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더 이상 회사의 벽 안에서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세연은 왕가의 저택으로 불려갔습니다. 넓은 응접실 한가운데 왕도현 회장이 앉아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세연과 리나의 사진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죠. 회장의 목소리는 낮고 차가웠습니다. 너는 왕씨 가문의 피를 잇는 사람이다. 감정에 휘둘리는 건 사치다. 세연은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이제 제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그 여자는 안 된다. 내 아들이면 알아서 정리해라. 그 한마디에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세연은 아무 말 없이 서류 봉투를 내려다보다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가 방을 나서자 오비서가 조용히 뒤따랐습니다. 세자님, 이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압니다. 하지만 더는 숨을 쉴 수 없어요. 세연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엔 단단한 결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차를 몰고 밤길을 달렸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창문을 스치고 빗방울이 유리창을 두드렸죠. 그의 머릿속엔 리나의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이제는 내가 선택해야 할 때예요. 그는 핸들을 세게 움켜쥐었습니다. 한편 리나는 작은 원룸에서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이삿짐이 아직 풀리지 않은 채 쌓여 있었죠. 휴대폰 화면엔 세연의 부재중 전화가 여러 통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끝으로 화면을 스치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 사람도 이제 나를 잊어야 해요. 그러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늦은 밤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리나는 놀라 문을 열었고 젖은 머리에 세현이 서 있었습니다. 그의 옷은 빗물에 흠뻑 젖어 있었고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리나 씨, 저와 함께 떠나요. 리나는 말을 잃었습니다. 이제 다 내려놓을 거예요. 회사도 이름도 오직 당신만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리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수 없어요. 그렇게 하면 당신이 다 잃어요. 이미 잃었습니다. 마음이 없으면 가진 게 아무 소용 없어요. 두 사람의 눈물이 동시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멀리서 자동차 헤드라이트가 번쩍이며 골목을 비추었습니다. 검은 차량 두 대가 조용히 멈췄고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내렸습니다. 오비서가 선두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무겁고 차가웠습니다. 세자님, 회장님 명령입니다. 지금 바로 귀가하시죠. 세연은 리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젠 그만두세요, 오비서님. 전 제 길을 가겠습니다. 오비서는 눈을 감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저는 제 역할을 할 뿐입니다. 리나가 세연을 붙잡으려 했지만 남자들이 그를 둘러쌌습니다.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의 손이 천천히 떨어졌습니다. 리나는 울며 소리쳤습니다. 가지 마세요. 제발요. 하지만 그의 모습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비는 더욱 거세졌고 리나는 무릎을 꿇은 채 울부짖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의 세상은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몇 달이 흘렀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킹그룹 본사 앞 가로수에는 연둣빛 잎이 피어났습니다. 리나는 작은 광고회사로 이직해 조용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를 무심히 버티며 살았지만 마음 한구석엔 여전히 세연의 기억이 남아 있었죠. 그날 밤 마지막으로 본 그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출근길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하던 중 뉴스 화면을 흘끗 보았습니다. 킹그룹 경영권 승계 발표, 왕세현 부회장 공식 취임. 기자가 전하는 소식에 리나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는 결국 가문의 자리에 올랐고 이제 완전히 다른 세상의 사람이 되어 있었죠. 그녀는 조용히 커피를 받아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오후 리나가 회사 문을 나서려던 순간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양복 차림이었지만 낯익은 미소를 짓고 있었죠. 오랜만이에요, 리나 씨. 그 목소리에 리나는 숨을 멈췄습니다. 고개를 들어 바라본 그곳에는 세연이 서 있었습니다. 예전보다 단단해진 얼굴, 그러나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이젠 회사 눈치 안 봐도 됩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작은 상자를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낡은 명함 한 장이 들어있었죠. 킹그룹 인턴 왕현, 그들이 처음 만났던 그 이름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간직한 이름이에요. 리나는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죠. 세연은 부드럽게 그녀의 손을 감쌌습니다. 이제부터는 제 이름이 아닌 제 마음으로 살아가려 합니다. 그의 말에 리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봄바람이 불며 두 사람의 머리칼을 스쳤고 멀리서 피어오르는 벚꽃잎이 두 사람 사이로 흩날렸습니다. 그날 그들은 처음처럼 다시 걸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좋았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하나로 충분했으니까요. 그들의 발끝 아래엔 따뜻한 봄 햇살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세연의 마지막 한마디가 바람처럼 흘렀습니다. 이제 진짜 우리의 계절이네요.